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리쌤하고 네, 저하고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강의식으로 중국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아, 今天我们学习什么呢? 오늘 뭐 배울 거죠?
어, 今天我们学习扛冻 다음에는 怕冷예요.
음, 음.
怕冷。
아, 对啊，最近天气变冷了，对吧？
어, 最近天气变冷了.
음, 요즘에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엄청 추워요.
천천히. 最近
음, 最近天气变冷了啊。
天天气变冷了. 빨리 하면 음,
最近天气变冷了。
对，最近天气变冷了。最近突然天气变冷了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아까 밥 먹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우 막 덜덜 떨었더니 어, 왜 그러냐고 해서 저는 추위를 많이 타요.
<laughs> 맞아요. 어,
그랬더니 많이 타요?
어.
타요.
많이 타요?
타요가 중국어로 뭐죠?
어.
타요면 네.
중국어는 파예요. 파.
어.
두려워하다 그런 그 단어 표시하면 돼, 돼요.
음. 근데 어떤 한국 사람이 이제 직접 번역하니까 타요니까 쭈어인가?
네.
<laughs> 아니면 샹인가 막 이렇게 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타는 게 아니라 추위를 탄다는 거죠.
또 아니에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추위를 타다는
怕冷예요. 怕冷.
怕冷.
음,
그러면은 아, 추위를 두려워한다군요.
음, 맞아요.
怕冷. 그럼 추위를 반대로 선생님 추위를 안 타시더라고.
음, 그러면 我扛冻예요.
건강해서 그런지. 음.
강동.
강동.
음, 강동.
강은 어떤 강일까요? 음.
강은 원래는 매다 뜻이에요. 어깨에 어떤 무거운 물건 매는 뜻이고, 똥은 얼음이에요.
음.
얼음 매다는 얼음 무섭지 않다 그런 뜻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강, 강동 하면 이제 짊어지다, 멜 수 있다.
네.
그런 추운 거를 마다하지 않고 내가 마땅히 맞설 수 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추위를 안 탄다는 뜻이죠.
네, 맞아요.
그렇죠.
강동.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추위를 많이 탄다.
怕冷.
怕冷. 그러면 我怕冷 하면 되나요?
네, 我怕冷. 추위를 타는 거 무서워요.
음.
추위 두려워요.
음.
그런 뜻이에요.
그럼 추위를 안 탄다 하면 되겠네요. 我不怕冷 하면 되나요?
네, 不怕冷 해도 돼요.
음.
근데 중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은 강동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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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새로운 거 오늘 배워서 배울 수 있네요.
강동. 네.
강동.
음, 강동 맞아요.
음. 그렇군요. 음. 그러면 이 파랑, 근데 보통 많이 에이치에스케이 공부하시는 분들 害怕가 있고요.
네.
恐怕가 있는데 약간 차이점이 있죠?
네. 네, 차이 있어요.
음.
害怕는 두려워하다 뜻이만 있어요.
음. 뭘 두려워하는 거죠?
네, 예를 들면 고양이 두려워하다, 我怕猫 아니면 강아지 두려워하다, 어, 害怕, 害怕.
음. 음. 害怕. 음.
그때는 害는 얘기하지 않아도 돼요.
음.
我害怕猫,我怕猫 똑같아요.
그거를 무서워하는 거군요, 그러면.
네, 네.
음. 그럼 그냥 파는요? 파.
그냥怕 하면 害怕, 恐怕 뜻이 다 나올 수 있어요.
음.
害怕는 두려워하다, 恐怕는 두려워하다 뿐만 아니라 어, 여기서 아마도 추측하는 뜻이 또 나와요.
음. 음. 그러면 恐怕라고 하면 아마도고, 害怕는 무서워하다고, 파는 무서워하다고 되는데, 뭐랄까요?
네, 네, 아마도. 맞아요.
어떤 뜻이 있는 거죠?
네. 파는 무서운 뜻이만 있어요.
음, 걱정하다도 있죠.
어.
걱정하다.
네, 걱정하다, 공파예요, 공파.
예를 들어서, 어, 음, 영어로 치면은 I'm afraid 하면은 두려워하다도 있지만 걱정하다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파 하면은 걱정하다라는 것도 뜻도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뜻이 또 나와요. 사실 공파예요.
네.
그 공은 생략했어요.
음. 음, 그렇죠.
네, 공파.
이게 애매하죠. 사실 중국인들 많이 헷갈리는데요.
네네네.
자, 한국인이 이해하기 쉽게 제가 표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好的.
어.
자, 오늘 정리 한번 해주시죠. 오늘 배운 것들.
네.
음.
오늘 배우는 거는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음.
今天天气突然变冷了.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는 추위 타는 사람들이 어떤 말 쓸 수 있어요?
음. 怕冷.
怕冷잘했어요.
对.
怕冷.
음.
그 다음에는 추위 안 타는 사람들이는 자주 쓰는 말 강동 아, 강동 맞아요.
扛冻. 对. 네. 그 요즘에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아서 사람들이 이제 카카오톡 프사에 보면 이런 말이 잘 써 있습니다.
네, 네.
不怕慢，只怕站. 이게 이렇게 모르더라고요.
음,
무슨 뜻이죠?
不怕慢，只怕站.
들어봤어요? 听说过吗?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중국 사람 안 들어봤는데 사실 중국어를 공부하는 한국 사람들은 어, 요걸 많이 써놔요.
네. 네, 네, 네,
굉장히 좋아하는 구절이거든요. 뭐냐면 不怕는 두려워하지 않다, 걱정하지 않다.
네.
慢, 천천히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只怕站.
음,
그럼 서, 서서 있는다는 것은 멈춰 있는 거죠. 거기에 정체되어 있다는 걸 두려워해야 한다.
네, 네.
그러니까 끊임없이 자기 발전해야 한다. 그런 뜻의 얘기입니다.
음, 아, 그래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겁니다. 네, 오늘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再见。
再见.